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우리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자, 오늘 함께 나누실 나사렛 아침 묵상은요, 아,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아, 교회에 대한 말씀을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아, 교회는 한 몸입니다. 아, 여러 지체이지만 한 몸이고 어, 서로 다양성을 인정하고 차이점을 인정하는 것이 교회다 하는 것입니다. 아, 초대교회를 생각을 해보면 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목회자가 디모데고 사도 바울이고 사도 요한이면 얼마나 큰 능력이 나타났을까? 예, 얼마나 은혜로웠을까? 아, 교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굉장히 능력이 있고 아, 성령의 역사가 뚜렷한 예, 그런 교회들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요, 이런 생각도 합니다. 처음 교회가 시작하니 얼마나 시행착오가 많았을까? 예, 그렇죠. 처음 해보는데 얼마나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발견되었겠어요. 처음 시작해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나타나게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린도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 특별히 이 말씀은 고린도 교회에만 주는 말씀이 아니고 우리 모든 세상의 열방의 교회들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어, 교회는요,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어, 우리가 다 알죠? 어, 또 하나는 교회는 의인이 모이는 곳이 아니고 죄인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그래서요, 죄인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냄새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는 항상 의로운 일만 생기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불의한 일도 생길 수 있고요. 불미스러운 일도 생길 수가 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도 경험하지만 또 때로는 상처도 받고 아픔도 겪는 것이 우리의 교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교회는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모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이런 사람들이 다 모여서 한 교회를 이루니 얼마나 많은 차이가 있겠습니까? 여러 종류가 있다는 말은요, 다양하다 그런 말입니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른 점, 차이점은요, 오히려 축복임을 우리들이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다른 점을 비판하고 판단하려고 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로마서 말씀에 사도 바울이 비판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형제 앞에 거칠 것이나 부딪힐 것이 있으면 형제 앞에 두지 말아라, 주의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인데요. 교회는 다양하다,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지만 한 몸이다, 다양성을 인정하라 이렇게 말한 다음에 그 다음 십삼 장으로 가보면 우리가 잘 아는 사랑장이 시작이 됩니다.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어, 이렇게 시작이 되는 사랑장이 그 다음 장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요, 서로의 차이를 존중하고 다양성을 인정할 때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시편 이십이 편의 고난과 십자가를 통과한 이후에 시편 이십삼 편의 부활의 영광이 나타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는 말씀이 나오는 것처럼 서로의 다양성을 인정해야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상 명령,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하라는 그 말씀을 우리가 실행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사랑을 할 때요, 아, 먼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그 사람에 대한 비방을 중지해야 합니다. 그 사람 비판하고 비방하면서 그 사람의 사랑을 얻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남편을 사랑하십니까? 남편을 향한 비방 방송을 중지하셔야 합니다. 남편 욕하면서 남편의 사랑을 얻겠다, 말이 되지 않습니다.
남편의 약점을 계속 지적하면요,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약점은 지적, 지적해봐야 아프기만 합니다. 비판한다고 해서 안 고쳐집니다. 평생 그렇게 살아왔는데 한 번에 고쳐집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잘못을 지적하는 한 사랑은 안 생깁니다. 말이야 맞죠? 말은 맞는데 안 고쳐지니까 문제 아니겠습니까? 감동이 없고요. 여러분, 교회에서 나와 다른 사람, 생각이 다른 사람, 나와 다르다고 비판하지 마십시오. 교회 가만 보면요, 왜 싸우냐? 생각이 다르니까 싸웁니다. 당신은 왜 나처럼 생각하지 않느냐라고 싸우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러니까 좋은 일 하면서 싸우는 거예요. 하나님 일 하면서 서로 싸우고 다투기도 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약점을 들추지 마십시오. 그리고 지적하지 마십시오. 본인 다 알고 있습니다. 못 고쳐서 그럴 뿐이지요. 네, 그걸 지적하면 아플 뿐입니다. 여러분, 상처는요, 지적하고 욕하고 비판한다고 해서 그 상처가 아무는 게 아닙니다. 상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약을 발라주고 아껴주고 호호 불어주고 그것을 잘 감싸줄 때 그 상처가 치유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고 그 사람을 안아주고 그 허물을 감싸줄 때 그것이 하나가 되는 것이고요. 사랑할 수 있는 첫걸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들을 가만 보십시오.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 허물이 없습니까? 허물이 있죠. 허물이 있는데 안 볼 뿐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요, 그 허물을 이해해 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덮어주려고 하지요. 어, 제가 우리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데 가령 제가 실수를 했어요. 예, 그런데 두 반응이 나올 수가 있겠죠. 저를 굉장히 사랑하시는 분은 제 입장에서 이해해 주려고 감싸주려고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고요. 평소에 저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안 좋은 감정이나 미워하는 마음이 있는 분이면 최대한 그것을 들춰내서 비판하려고 애를 쓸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에, 약점이 있고 차이가 있고 다름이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있는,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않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허물의 문제가 아니고요. 사랑의 문제입니다. 사랑이 커지면 허물이 작아지고 사랑이 작으면 허물이 커 보입니다.
에, 결혼 오래 하신 분들, 에, 남편의 허물이 옛날에는 없었습니까? 있었죠. 근데 그냥 넘어갔습니다. 근데 왜 지금 와서 그 허물이 보입니까? 예, 내 사랑이 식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내의 허물이 갑자기 생겼습니까? 아니죠. 옛날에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다 넘어갔습니다. 그러나 지금 와서 새삼스럽게 그 문제를 짚고 넘어가는 것은요, 내 사랑이 식은 겁니다. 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여러분 다라, 다양성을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차이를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목회자를 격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목사님들을 격려해 주시고 여러분의 교회의 재직들, 기관장들, 봉사하시는 분들을 격려해 주십시오. 물론 허물 많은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격려해 주고 사랑해 주면 더 좋아질 겁니다. 여러분 목사가요, 목회하는데 성도들의 잘못을, 잘못된 것만을 지적하고 혼내면서 목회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버티시겠습니까? 견딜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다 허물이 있고 다 아픔이 있지만 서로를 감싸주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줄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 주님께서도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놀라운 사랑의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 교회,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교회를 주시고 교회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나와 다른 사람, 나와 생각이 다른, 다른 사람을 만날 때 그 차이점을 인정해주고 그를 비판하거나 그를 비방하지 아니하고 그를 감싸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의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격려하게 하시고 용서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귀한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복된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